저 변호사님 좋아해요. 저희 키스도 했고, 그러니까 우리 사겨요. 죄송합니다.
한슬아 씨, 오늘 법원 갈 서류.
여기 있습니다.
그래? 그럼 오늘 비품 신청.
여기 있습니다.
어, 그래?
물론 녹색 매장에서 그린카드로 구입했고 환경 마크도 확인했죠?
아, 제법이네. 요즘에 그냥 막 사무실에서 막 날라다녀. <laughs>
아닙니다.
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터득하게 되는 것들이 있다. 처음에 서툴렀던 업무나 직장 상사와의 껄끄러웠던 관계 같은 것들. 하지만
오, 수고했어. 아, 참, 그것도 뭐 잘 끝났어?
네?
뭐 그 연습하던 거 있잖아, 엘리베이터 안에서. 우리 사귀어요.
아, 그건 아직.
연애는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다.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시작할 수 있는지.
잘해. 고백은 타이밍이야. 난 지금 나가서 증인 모시고 법원으로 갈 테니까 자기는 변호사님하고 한 시간 동안 여기 있다가 잘 모시고 와. 그럼 이따가 재판장에서 보자고.
네. 그래. 오늘은 꼭 성공하는 거야. 변호사님. 저 변호사님. 잠깐 드릴 말씀이 있어서요.
아, 예. 아, 그럼요, 그럼요. 예. 아,
네.
저기. 아, 예. 먼저 말씀하세요. 네.
저 사실 변호사님,
그래. 이번엔 꼭.
그러니까
여긴 그대로네.
아니, 네가 어떻게 여기에.
지금껏 내게 얘기한 적 없지만
잠깐만요. 할 말 있다면서요. 뭐예요, 할 말?
내 곁에 네가 있어줘서
잠시만요. 네, 사무장님.
참 고맙다.
여기로요? 네, 알겠습니다.
이제껏
증인 최상철 씨가 사무실로 오셨대요. 전달이 잘 안 됐나 봐요.
보여준 사랑이 충분하지 못해 못내 부끄러움 내 곁에 네가
제가 잘 모시고 법원으로 갈게요. 가보겠습니다.
또 놓쳤다.
있어줘서
타이밍. 근데 누굴까, 저 여자는?
고맙다.
뭐야? 그래도 나름 네 첫사랑인데 너무 안 반겨주는 거 아니야?
여긴 왜 온 거야, 갑자기?
보고 싶어서.
뭐?
알아. 내가 너한테 상처 많이 줬었던 거.
나 지금 바빠. 그러니까 용건 없으면 나가지.
근데 나 이 회사에 스카우트 제의 받았어. 그래서 한국에서 다시 시작해볼까 해. 너랑 관계도.
맨날 네 멋대로인 널 내가 뭘 믿고. 맨날 입만 열면 거짓말인 널 뭘 믿고. 내가 너 만난 후로 거짓말하는 여자는 딱 질색이야. 알아?
거짓말은 지금 네가 하고 있는 것 같은데?
뭐?
넌 어떻게 항상 네 감정을 나보다 몰라? 아까 저 여자 누구야? 여친?
그런 거 아니야.
그럼 뭔데? 최기찬, 똑바로 말해. 네가 지금 거절하는 이유 따로 있잖아. 아니야?
그래서 여기로 오신 거예요?
미안하게 됐습니다. 그래도 아가씨한테는 미리 이야기하는 게 예일 것 같아서.
1시간 후면 재판이에요. 제발 부탁드려요.
미안합니다.
최상철 씨!
내 생의 파편들이
그래. 그렇게 궁금하면 내가 말해줄게. 우리가 더 이상 이제 안 되는 이유.
출렁이는
타이밍이 지나서. 넌 지난 사랑이지 지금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잖아. 내가 사랑하는 사람
지친 눈을 감고서
따로 있어.
변호사님, 큰일 났습니다. 한설아 씨가.
이제 높이 없는 긴 비행을 하려 해.
그 순간 난 깨달았다.
쉴 곳 없는 위를 잠시만 떠나
어쩌면 나도 오늘 가장 중요한 타이밍을 놓쳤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.
변호사님, 변호사님. 아니, 지금 어딜 가요? 지금 30분밖에 안 남았는데. 지금 제가.
아니요. 제가 가요.
누군데? 그 네가 지금 사랑한다는 사람.
한설아. 이번 사건의 핵심은 바로 수질 오염에 대한 피해입니다.
재판장님, 정말 억울한 죽음입니다.
왜 내 탓이야?
부디 현명하신 재판장님께서 지혜로운 판결 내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